안녕하세요. 저는 현직 간호사로 병원에서 삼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매일 환자들을 돌보며 보람도 크지만 사실 제 이야기 속 왕따는 환자와는 상관없는 간호사들의 관계 속에서 시작됩니다. 처음 병원에 입사했을 때 저는 정말 설레고 열정적이었습니다. 선배들에게 열심히 배우고 환자들에게도 따뜻한 간호를 하고 싶었죠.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달랐습니다. 처음 배정된 병동에서 저는 늘 투명인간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선배 간호사들이 삼삼오오 모여 식사 약속을 잡았는데 저만 슬쩍 빠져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용기 내어 같이 가도 될까요? 라고 물으면 아, 오늘은 이미 예약해놨어요. 하고 미묘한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처음엔 제가 뭔가 잘못한 건가 싶었습니다. 업무가 서툴러서? 말이 적어서? 아니면 그냥 성격이 맞지 않아서일까? 별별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간호사 사회는 유난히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환자 안전도 업무의 효율도 결국 서로 협력해야 가능하니까요. 그런데 팀 안에서 소외감을 느끼면 그 하루가 얼마나 길고 힘든지 모릅니다. 특히 근무가 끝나고 단체 카톡방에서 대화가 이어질 때 오늘 수고했어, 저녁에 우리 치맥하자. 좋아. 내일 아침 근무니까 일찍 끝내자. 이런 얘기들이 오가도 제 이름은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하고 남기면 대화는 이미 다른 주제로 넘어가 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게 꼭 내 잘못만은 아니구나. 이미 오래 함께 일해온 간호사들 사이에는 그들만의 추억과 관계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고 손 놓을 순 없었습니다. 저는 환자를 위해서 또 제 자신을 위해서라도 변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시도를 했습니다. 야간 근무 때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직접 챙겨갔습니다. 제가 집에서 조금 준비했어요. 힘드실 때 같이 드세요. 그 작은 행동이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선배 한 분이 다가와 물으셨습니다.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그 짧은 대화가 제겐 큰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먼저 환자 케이스에 대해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이런 경우엔 어떻게 대처하세요? 그 질문 하나로 업무 이야기가 술술 이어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그들만의 끈끈한 관계에 완벽히 들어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몇몇 동료가 먼저 다가와 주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환자 보호자랑 설명 들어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 그 말에 저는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왕따처럼 느껴졌던 게 꼭 제 잘못은 아니었다는 걸. 그리고 조금만 용기를 내면 관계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걸요. 지금도 때로는 병원이라는 사회 속에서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완벽히 어울리지 않아도 괜찮다. 중요한 건 제가 제자리를 지키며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간호사라는 사실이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직장이나 모임 속에서 소외감을 느껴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그게 꼭 여러분 잘못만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작은 용기 하나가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